자, 칠십구 번 가볼게요. 칠십구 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오 더하기 삼분의 이 파이다. 자, 두 곡선. 두 곡선이 x는 t에서 공통인 접선을 가질 때 k 더하기 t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네. 자, 두 개의 곡선이 어떠한 점에서 공통 접선을 갖는다 라는 소리는 뭐야? 그 교점에서 접선을 공유한다 라는 거야. 그래서 얘가 x좌표가 t일 때 교점이다. y좌표가 같다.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같다 라는 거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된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위에 있는 걸 에프엑스, 아래에 있는 걸 지엑스라고 하면 첫 번째 x가 t일 때 y값이 같다. 에프티랑 지티랑 같다라는 조건 하나랑, 두 번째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에프프라임 티랑 지프라임 티가 같다. 두 개 이용해서 t랑 k를 찾아주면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넣어주면 sin 제곱 t 더하기 k는 코사인 t랑 같다. 두 번째 미분해주면 이 sin t 코사인 t는 마이너스 sin t랑 같다라는 거죠. 넘기면 이 sin t 코사인 t 더하기 sin t는 영, sin t에 이 코사인 t 더하기 일은 영. 따라서 sin t는 영이거나 또는 코사인 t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라는 거. 자, 근데 여기서 t의 범위가 주어졌네요. t가 영과 파이 사이다. 그럼 여기 사이에서 sin t는 영이 될 수 없으니 코사인 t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t를 생각을 해보면 구십 더하기 삼십이죠. 그래서 백이십, 삼분의 이 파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네. 삼분의 이 파이. t는 삼분의 이 파이. 그럼 여기다가 삼분의 이 파이 백이십 넣어주면 얘는 뭐야? 이분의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 사분의 오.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 t는 삼분의 이 파이. 둘이 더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오 더하기 삼분의 이 파이다 라는 거죠. 됐니?